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저 1대1 치지 마요. 라인이 좀만 뒤로. 오른쪽에 맥크리 돈다. 라인이.
넥스트 라이스. 한 번 더 돈다.
어, 미안. 어, 진짜 개미안. 개깜이야. 쟤네 초월 없거든? 지금 자리야 봐줄 수 있나? 아, 당겨야 돼. 알갈 좀? 나이스. 가련이 안 보여. 어, 초월 뭐야.
Super carry. This is 마구리 맥크리. 한 번 더.
지금 맥크리 살 수 있어? 아, 나이스.
존나 재밌네. 혼자 불타고. 이제 PTSD 와가지고 슬슬 이제 뒤로 돌아볼 때가 됐거든요.
라인 좋아.
라인 1배. 라인님 뒤로. 라인님 뒤로. 뒤에 트레. 내 뒤에 트레. 알갈 좀.
고개를 들라.
핑이 아나 있다.
<laughs> 이번에 공격 때는 조금 긴 작업 시간이 필요합니다. 완전히 왼쪽으로 크게 돌아서 하면서 이제 큰 똥을 한번 빡 싸놓고 이제 돌아와야 됩니다.
호그 2층, 우리 바로 2층.
어. 얼굴 내 부위는 재워볼게. 나 여기서 못 걸었다. 머리 아직도 하고 있어?
레킹볼이 섬광 빼고 바로 그냥 넥스트 라이스.
내려왔나? 밀어보지? 돌아서 조금 견제해줘야 되나?
자, 맥크리가 도는 거 계속 보고 있죠?
맥크리 내 왼쪽.
이러면 이제 정면 싸움 가야 됩니다.
아, 상대 야타 없다. 피하면 될 것 같아.
저기를 돌아가려면 어떻게 돌아가야 될까요?
아, 끌렸다. 나이스.
돼지 새끼? 나이스. 저기로 돌아가는 방법. 팀원들이 정면을 다 잡고 돌아가면 된다. 못 비벼, 못 비벼, 못 비벼. 오케이, nice! Super carry. 메달 하나도 없이 캐리하는 방법.
네, 수고요.
수고요. 잘한대. 감사해요. 상대 아나가 극찬했어. <laughs> 보통 저 정도면 좀 빡쳐가지고 막 거품 물고 난리 쳐야 되는데, 아, 재밌어 하니까는 저도 기분이 좋네요. 슬퍼했으면은 또 마음 한켠에서는 또 이렇게 또 왜 그랬나 그러면서 다음 판에 또 그 지랄 할 거지만, 예, 그래도 뭐 좋아하시니까는 그래도 좀 덜 아프네요, 마음. 어깨 포상 개꿀. 나이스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